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무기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네. 온갖 수난 이겨내고 평화 세상 바라보며 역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마리아는 이웃들과 기도하며 노래하고 비천함을 높이셨던 하나님을 기뻐하네. 갈릴리의 사람들과 평화 세상 바라보며 세상 속에 태어나실 예수님을 찬양하리. 오랫동안 기다려온 백성들이 노래하고 구원 실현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네. 분열 분쟁 사라지는 평화 세상 바라보며 평등 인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다리네.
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무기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네. 마리아는 이웃들과 기도하며 노래하고 비천함을 높이셨던 하나님을 기뻐하네. 오랫동안 기다려온 백성들이 노래하고 구원 실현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네. 온갖 수난 이겨내고 평화 세상 바라보며 갈릴리의 사람들과 평화 세상 바라보며 분열 전쟁 사라지는 평화 세상 바라보며 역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세상 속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리. 평등 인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다리세. 역사 안에 살아계신 세상 속에 태어나실 평등 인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예수님을 찬양하리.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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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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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 하나님을 하나님을 고도실 하나님을 고도실 하나님을 준비하며 준비하며 기다려 기다려 준비하며 기다려 기다려 맞이하세 맞이하세 준비하며 기다려 기다려 맞이 맞이 거룩한 옷을 입고 맞이 맞이 보혈의 옷을 입고 십자가의 주님을 맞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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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의 보혈을 허락하여 주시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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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옵소서. 거룩한 생명의 옷 십자가의 보혈의 흰옷 깨끗이 씻음 받은 새 옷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모든 죄를 주께 자복하며 십자가의 보혈의 옷을 깨끗이 씻음 받은 새 옷을 그 구원의 능력의 거룩한 옷을 허락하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 주의 백성의 삶 가운데 거룩한 믿음의 가정 가운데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주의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믿음의 조상 대대의 자손들 가운데 오직 주의 나라와 뜻의 열매 가운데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다스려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모든 죄를 깨끗이 씻음 받아 거룩한 능력의 새 옷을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새 일으켜 주옵소서. 세워 일으켜 영광 받으옵소서. 구원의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십자가 보혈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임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능력의 역사를 이루어 이루어 홀로 홀로 높임 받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뜻 그 복음의 아버지의 말씀 언약에 다스림의 역사의 영광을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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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홀로 높임 받으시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홀로 높임 올려드립니다. 홀로 높임 받으시옵소서. 그 모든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의 보혈 성령의 불과 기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불타 사라질지어다, 불타 사라질지어다. 거룩한 영 성령 임하여 주셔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영을 쫓아내어 주시고 불타 사라질지어다, 능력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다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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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히 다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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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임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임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굳건히 담대히 강건하도록 다스려 주옵소서. 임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그 모든 영광, 그 모든 영광 높임의 영광 올로 올로 받으시옵소서.
아멘.